여러분, 혹시 당뇨 진단을 받으셨나요? 혈당 수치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시나요? 75세 할아버지가 20년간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사는 비밀이 단 두 가지 차에 있었습니다. 55세에 당뇨 진단받고 절망했던 사람이 어떻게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로 45년간 당뇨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두 가지 차를 6개월간 꾸준히 마신 후 당화혈색소가 9.2%에서 6.8%로 극적으로 개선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할아버지가 20년간 꾸준히 마셔온 기적의 차 두 가지와 차를 우리는 방법, 마시는 시간까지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혈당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박상도 할아버지를 처음 만난 건 5년 전이었습니다. 당시 70세였던 할아버지께서 정기검진을 위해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정말 놀라운 검사 결과를 보여주셨어요. 당화혈색소 6.1%, 공복혈당 95, 식후 2시간이 지난 혈당 130, 이 수치만 보면 당뇨병 환자라고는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완벽한 정상 범위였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의료 기록을 보니 55세에 당뇨병 진단을 받으신 분이었어요. 선생님, 제가 당뇨 환자 맞나요? 할아버지께서 웃으시며 말씀하시는데 저는 정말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 걸까요? 할아버지께서 들려주신 20년 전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55세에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할아버지의 상태는 정말 심각했어요. 선생님, 그때 제 당화혈색소가 11.2%였어요. 공복혈당은 250을 넘나들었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대로 가면 5년 안에 합병증이 올 수 있다고 말이에요. 할아버지는 그때를 회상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하루에 7, 8번이었어요. 목은 항상 말랐고 아무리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결되지 않았어요. 몸무게도 한 달 만에 8kg이나 빠졌죠. 더욱 힘들었던 건 정신적인 고통이었다고 하셨어요. 당뇨라는 진단을 받고 나니 앞이 캄캄했어요. 제 아버지도 당뇨 합병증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신부전증으로 투석을 받다가 결국 저도 그렇게 될까봐 정말 무서웠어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할아버지에게 희망을 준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같은 마을에 살던 김씨 할아버지였어요. 그분이 저보다 10살 위셨는데 30년 넘게 당뇨를 앓고 계시면서도 정말 건강해 보이시더라고요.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여쭤봤어요. 어르신, 혹시 당뇨 관리 비결이 있으신가요? 라고 말이에요. 김씨 할아버지 답변은 의외로 간단했다고 합니다. 젊은이 별거 아니야. 나는 매일 차를 마셔. 아침에는 여주차, 점심과 저녁 식후에는 뽕잎차. 이것만 20년 넘게 해왔어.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고 하세요. 차만 마시면 당뇨가 좋아진다고 그럴 리가 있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분의 건강한 모습을 보니 한번 시도해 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2004년 3월 할아버지는 처음으로 여주차와 뽕잎차를 구입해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맛이 정말 이상했어요.
여주차는 쓰고 뽕잎차는 풀냄새가 나더라고요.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김씨 할아버지께서 알려주신 방법을 그대로 따라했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여주차 한 컵, 점심 식사 30분 후에 뽕잎차 한 컵, 저녁 식사 30분 후에 뽕잎차 한 컵, 하루에 총 3번 이 루틴을 매일 반복했어요. 처음 한 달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요. 그래서 역시 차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생각하며 포기하려고 했죠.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최소 3개월은 해봐야 한다. 몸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이에요. 두 번째 달이 지나면서부터 작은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느낀 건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든 거였어요. 하루에 7, 8번 가던 게 4, 5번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갈증도 전보다 덜했고요. 3개월이 지나고 받은 첫 번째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당화혈색소가 11.2%에서 9.8%로 떨어진 거예요. 1.4%나 개선된 수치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뭔가 다른 걸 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차 이야기는 좀 민망해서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진짜 기적은 이제부터 시작이었거든요. 다음으로는 첫 번째 차인 여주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할아버지가 20년간 마신 첫 번째 차는 바로 여주차입니다. 여주는 울퉁불퉁한 외모 때문에 고야라고도 불리는데 그 쓴맛으로 유명하죠. 할아버지께서 처음 여주차를 마셨을 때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첫 한 모금을 마시는데 너무 써서 뱉을 뻔했어요. 이걸 어떻게 매일 마시나 싶었죠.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쓴맛이 몸에 독을 빼는 거야. 일주일만 참고 마셔봐라고 말이에요. 정말 신기한 건 일주일 후부터는 그 쓴맛에 익숙해졌다고 하세요. 오히려 그 쓴맛이 입안을 깔끔하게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주차를 마시면 하루가 개운하게 시작되는 기분이었죠. 여주차의 놀라운 효능, 45년간 당뇨 환자들을 치료해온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여주는 정말 탁월한 혈당 조절 효과가 있습니다. 여주에는 식물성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피인슐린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포도당의 세포 내 흡수를 촉진해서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여주에 포함된 차란틴이라는 성분은 췌장의 베타세포를 보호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요. 간단히 말해서 우리 몸이 가진 혈당 조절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거죠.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여주 추출물을 12주간 섭취한 당뇨병 환자들의 당화혈색소가 평균 0.8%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는 상당히 의미 있는 수치예요. 20년간의 경험으로 터득한 할아버지만의 여주차, 우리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여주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말린 여주 10g 정도, 그러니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와 물 200ml, 종이컵 한 잔 분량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물을 팔팔 끓여주시고 끓는 물에 건조 여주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중간 불로 줄여서 5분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5분 후에는 불을 끄고 10분간 우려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주 찌꺼기를 걸러내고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처음에는 꿀이나 설탕을 넣고 싶었지만 김씨 할아버지께서 단맛을 내면 효과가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20년간 아무것도 넣지 않고 마셨다고 합니다. 마시는 타이밍의 비밀, 여주차를 언제 마시느냐가 효과를 결정합니다. 할아버지는 반드시 아침 공복에만 마셨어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여주차 끓이는 거였어요. 세수도 하기 전에 먼저 차부터 끓였죠. 그리고 미지근해지면 천천히 마셨어요. 보통 10에서 15분 정도 걸렸나요? 왜 공복에 마셔야 할까요? 공복 상태에서는 위장이 비어 있어서 여주의 유효 성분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또한 하루 중 혈당이 가장 안정적인 시간이 아침 공복이기 때문에 이때 여주차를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여주차를 마시고 30분 후에 아침 식사를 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여주차를 마신 날과 안 마신 날의 식후 혈당이 확실히 달랐어요. 여주차를 마시기 시작한 지 3개월 후 할아버지에게 나타난 변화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혈당 수치 변화, 공복혈당 250에서 180, 식후 2시간이 지난 후 혈당이 350에서 250, 당화혈색소가 11.2%에서 9.8%, 숫자로만 봐도 놀라운 변화지만 몸으로 느끼는 변화가 더 컸어요. 가장 큰 변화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거였어요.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머리가 멍했는데 여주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었어요. 또 다른 변화는 식욕이었다고 합니다. 당뇨 초기에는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팠어요. 특히 단 음식이 많이 땡겼어요. 그런데 여주차를 마시면서부터는 그런 욕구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식사량도 조절되더라고요. 할아버지가 경험한 여주차의 효과는 혈당 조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소화가 정말 잘 되기 시작했어요. 전에는 체했던 적이 많았는데 여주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는 한 번도 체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변비도 없어졌고요. 이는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합니다. 여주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사포닌 성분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피부도 좋아졌어요. 당뇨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웠는데 그런 증상들이 많이 완화됐어요. 아내가 당신 피부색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3개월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할아버지는 여주차 마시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3개월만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효과를 보니까 계속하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김씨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진짜 효과는 1년 후부터 나타날 거다라고 말이에요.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1년 후 할아버지 당화혈색소는 7.8%까지 떨어졌어요.
여전히 정상 범위는 아니었지만 11.2%에서 시작해서 7.8%까지 내려온 건 정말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매일 아침 여주차를 마시는 게 양치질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졌어요. 하루라도 빠뜨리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여주차만으로는 완전한 혈당 정상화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두 번째 차를 추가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뽕잎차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뽕잎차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주차로 어느 정도 좋아진 할아버지였지만 아직 완전히 정상은 아니었습니다. 당화혈색소 7.8%는 분명 좋아진 수치였지만 정상인 6.5% 이하까지는 더 노력이 필요했어요. 그때 김씨 할아버지께서 두 번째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자네 이제 뽕잎차를 시작할 때가 됐어. 여주차로 기초를 다졌으니 이제 뽕잎차로 마무리를 해야 해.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차 하나 더 쓴데 왜 또 다른 차를 마셔야 하나 싶었죠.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 설명을 듣고 나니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김씨 할아버지 설명은 이랬습니다. 여주차는 아침 공복에 마셔서 하루 혈당의 기초를 잡아주는 거야. 하지만 실제로 혈당이 오르는 건 밥을 먹은 후지. 그때 뽕잎차가 필요한 거야. 밥 먹고 나서 혈당이 확 오르는 걸 막아주거든. 뽕잎차가 왜 당뇨에 좋을까요? 뽕잎에는 정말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먹은 밥이나 빵의 당분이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줘요. 쉽게 말해서 똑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실제로 몸에 들어오는 당분을 줄여주는 거죠. 일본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뽕잎을 밥 먹기 전에 먹은 사람들은 밥 먹고 나서 혈당이 오르는 정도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이는 정말 놀라운 결과예요. 또한 뽕잎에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혈압도 안정시켜줍니다. 당뇨 환자들이 자주 겪는 고혈압 문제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실제로 뽕잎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혈압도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전에는 혈압이 160을 넘나들었는데 뽕잎차를 마신 후로는 130대로 떨어졌어요. 뽕잎차 끓이는 방법과 언제 마실까요? 할아버지가 20년간 지켜온 뽕잎차 끓이는 방법과 마시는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뽕잎차는 건조된 뽕잎을 사용해서 끓이는데 물이 끓으면 뽕잎을 넣고 약간의 시간 동안 우려내 주시면 됩니다. 뽕잎 특유의 은은한 향과 맛이 우러나올 때까지 충분히 우려내는 것이 중요해요. 마시는 시간에 대해서는 할아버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식사 후나 오후 시간대에 마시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뽕잎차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꾸준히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주차보다 조금 더 오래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뽕잎에 좋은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오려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언제 마셔야 할까요? 할아버지는 점심과 저녁 밥 먹고 30분 후에 뽕잎차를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밥 먹자마자 마셨는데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30분 후로 바꿨더니 딱 좋았어요. 왜 30분 후일까요?
밥을 먹고 30분이 지나면 혈당이 가장 많이 오르는 시점이에요. 이때 뽕잎차를 마시면 이미 몸에 들어간 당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소화되고 있는 당분이 몸에 흡수되는 것은 막을 수 있어요. 여주차와 뽕잎차를 함께 마시니까 정말 놀라운 건 여주차와 뽕잎차를 함께 마시면서 나타난 놀라운 효과였습니다. 각각의 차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혈당을 조절하니까 1 더하기 1이 3이나 4가 되는 효과가 나타났어요. 뽕잎차를 추가한 지 3개월 후 검사를 받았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당화혈색소가 7.8%에서 6.9%로 떨어진 거예요. 거의 정상에 가까워진 거죠. 할아버지의 하루 차 마시는 시간은 오전 6시 아침 공복에 여주차 한 잔, 점심 식후 30분에 뽕잎차 한 잔, 저녁 식후 30분에 뽕잎차 한 잔, 이 시간표를 20년간 지켜왔어요. 여행을 갈 때도 보온병에 차를 우려서 가져갔고 출장을 갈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뽕잎차를 마시면서 할아버지가 경험한 변화들은 혈당 조절보다 더 많았습니다. 첫 번째, 식욕 조절. 신기한 게 뽕잎차를 마시면 자연스럽게 먹고 싶은 마음이 조절되더라고요. 특히 단 음식을 찾는 마음이 많이 줄었어요. 전에는 밥 먹고 나서도 뭔가 달콤한 걸 찾았는데 뽕잎차를 마시면 그런 마음이 사라졌어요. 두 번째, 소화가 잘됨. 뽕잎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소화가 정말 잘 되더라고요. 밥 먹고 나서 속이 답답한 느낌이 없어졌고 속이 편안해졌어요. 세 번째, 저녁에 뽕잎차를 마시면 잠이 정말 잘 와요. 깊게 잠들 수 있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해요. 당뇨 초기에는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야 했는데 그런 일도 많이 줄었어요. 1년 후에 일어난 기적. 여주차와 뽕잎차를 함께 마신 지 1년이 지났을 때 할아버지에게 일어난 변화는 정말 기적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혈당 검사 결과의 놀라운 변화. 당화혈색소가 11.2에서 6.4%로 정상이 됐어요. 아침 공복 혈당이 250에서 105로 내려갔고 식후 2시간 후 혈당이 350에서 140으로 내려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약을 바꾸셨나요? 아니면 다른 치료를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때서야 제가 마신 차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당시 담당 의사 선생님이 반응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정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가져온 차를 보시고 인터넷으로 찾아보신 후에는 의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족들도 함께 시작했어요. 할아버지의 성공을 본 가족들도 하나씩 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먼저 시작했어요. 당뇨 예비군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는 큰아들, 작은아들 순서로 모두 마시기 시작했어요. 특히 큰아들의 경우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였다고 합니다. 큰아들이 40대 중반에 당뇨 예비군 진단을 받았어요. 공복혈당이 120 정도였는데 6개월간 두 가지 차를 마신 후에는 95로 떨어졌어요. 이제는 우리 집 냉장고에 항상 여주차와 뽕잎차가 준비되어 있어요. 가족 모두의 건강 지킴이가 된 거죠.
20년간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를 물어보니 할아버지의 답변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했어요. 하지만 3개월 정도 지나니까 습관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차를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해요. 양치질을 안 한 것처럼 뭔가 빠진 느낌이 들어요. 또 다른 비결은 가족의 도움이었습니다. 아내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제가 깜빡하면 차 마셨어? 라고 물어봐주고 여행 갈 때도 차를 준비해줬어요. 혼자였다면 이렇게 오래 지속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통곡물입니다. 우리가 평소 먹는 흰쌀밥이나 흰 밀가루 빵 대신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로 바꿔보는 거예요. 이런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서 혈당이 쑥 하고 오르는 걸 막아주고 배도 든든하게 채워준답니다. 장 건강에도 아주 좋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채소입니다. 특히 색깔이 선명한 채소들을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양파 같은 채소들은 칼로리는 낮고 몸에 좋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해요. 혈당에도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주죠. 세 번째는 든든한 단백질입니다. 닭가슴살이나 생선, 콩류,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은 혈당을 급하게 올리지 않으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주고 포만감도 오래가게 해줍니다. 특히 등 푸른 생선에는 혈관 건강에도 좋은 오메가3가 풍부해서 더 좋고요. 견과류나 씨앗류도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처럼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은 식품들을 섭취하세요. 이런 건강한 지방은 심혈관 건강은 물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입니다. 과일은 당분이 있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니 적당량만 드시는 게 중요해요. 특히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나 사과, 키위처럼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는 과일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당뇨 관리는 균형 잡힌 식사와 적정량 섭취가 핵심입니다. 혈당을 자주 확인하시면서 나에게 어떤 음식이 잘 맞는지 꾸준히 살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지혜가 될 겁니다. 이번에는 당뇨 관리의 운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며 체중 관리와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죠. 제가 내과 전문의로서 자신 있게 추천하는 당뇨에 좋은 운동법 두 가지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 것. 첫 번째는 바로 유산소 운동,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효과적인 걷기입니다. 왜 걷기가 좋을까요? 혈당을 직접 낮춰줘요. 걷기 운동은 우리 몸의 근육이 혈액 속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합니다. 마치 근육이 혈액 속 설탕을 먹어서 없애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운동 직후에도 혈당이 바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걸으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제 역할을 잘하게 되니 혈당 조절 능력이 좋아지는 거죠. 언제 어디서든 가능해요.
특별한 장비나 장소 없이도 할 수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걸을 때 약간 숨이 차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걷는 시간은 하루에 30분 정도, 주 5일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30분이 어렵다면 10분씩 3번 나눠서 걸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습관이에요. 운동 시간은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이내로 걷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식후에 혈당이 가장 많이 오를 때 근육이 활발하게 포도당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나는 운동 싫어하는데 힘든 운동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왜 근력 운동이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근육은 혈액 속 포도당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합니다. 근육량이 많아지면 혈당을 저장할 수 있는 창고의 크기가 커지는 거죠. 덕분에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고 전반적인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근육량이 많아지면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칼로리가 늘어납니다. 이는 체중 관리에도 유리하며 당뇨 관리의 핵심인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기여합니다. 근육이 많아질수록 인슐린 효율이 좋아져 혈당 조절 능력이 더욱 향상됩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굳이 헬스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벽 짚고 푸시업, 계단 오르기 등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맨몸 운동부터 시작해 보세요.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을 들고 팔 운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 횟수는 한 번에 10회에서 15회 정도 반복할 수 있는 무게나 강도로 시작하여 주 2, 3회 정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에 약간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 적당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걷기와 근력 운동 이 두 가지를 병행하면 혈당 관리에 훨씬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당뇨에 좋은 차, 음식, 운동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생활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당뇨는 싹 사라질 거예요. 건강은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72 넘어서도 82 되어서도 새로운 변화는 언제든 가능해요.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려는 마음이에요. 비싼 약이 없어도 복잡한 치료법을 몰라도 괜찮아요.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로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 나 자신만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는 날이 꼭 올 거예요. 45년간 당뇨 환자들을 치료해온 의사로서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첫째, 오늘 소개해드린 차나 음식, 운동은 여러분의 건강한 관리를 위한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하지만 혹시 지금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다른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해 주세요. 차나 운동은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박상도 할아버지께서 20년간 매일 차를 드셨던 것처럼 작은 습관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기적을 만듭니다. 처음에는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하면 어느새 자연스러운 일상이 될 거예요. 셋째, 완치보다는 건강한 관리에 집중하세요. 혈당 숫자에 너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내가 오늘 얼마나 건강한 노력을 했는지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이 당뇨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할 수 있다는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상도 할아버지처럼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여주차나 뽕잎차 또는 운동을 시작하시게 된다면 꼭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후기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장수 지혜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수 지혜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